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물관 물질의 이중성 문제풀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561번이고요. 두 입자 AB의 질량과 물질파 파장을 알려주고 있고 그 다음에 운동에너지의 비를 찾는 문제입니다. 공식을 외우신 분들은 그냥 바로 이 운동에너지 공식에 대입을 하셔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나머지 물리량들을 찾아서 푸는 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장이 4대 1이기 때문에 그럼 운동량은 1대 4가 될 테고, 그리고 계수를 맞춰주면 여기 P랑 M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속력은 V라고 설정해 줄 수 있겠죠? 그럼 아래는 4P랑 2M이니까 계수를 맞춰줘서 2V라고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mv제곱으로 쓸 수 있으니 그럼 질량은 얘랑 얘가 들어갈 테고, 그리고 속력의 제곱은 이거랑 이거의 제곱이 들어가겠죠? 그럼 질량은 현재 1대 2고 그리고 속력의 제곱은 1대 4가 될 테니까 곱하시면 답은 1번 1대 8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파장이 나와 있으니까 옆에다가 운동량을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P는 mv꼴로 쓴다면 위에서는 2P인데 4m이기 때문에 속력이 2분의 1V가 되겠죠? 그럼 기역부터 풀어보겠습니다. 기역 A와 B의 운동에너지는 같다. 지금 질량은 4대 1이고 그리고 속력을 제곱하게 되면 4분의 1과 1이 되기 때문에 곱했을 때 운동에너지는 같아지겠네요. 그럼 기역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속력은 A가 B보다 크다. 틀렸죠? 그 다음 디귿, 운동량의 크기는 A가 B보다 작다. 이것도 틀렸습니다. 그럼 답은 1번이겠네요. 자, 다음 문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563번은 그림과 같이 질량이 2m과 M인 물체 AB가 높이가 각각 H랑 2H인 곳에서 가만히 놓았더니 그때 지면에 도달하기 직전 AB의 물질파 파장, 그거의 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어차피 얘네가 떨어질 때 받는 가속도가 동일할 테고 지금 거리에 대한 비를 알고 있으니까 등가속도 3번 공식을 이용하면 편하겠죠. EAS는 V제곱 마이너스 V0 제곱인데 어차피 처음 속력은 둘 다 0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식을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차피 가속도가 동일할 테고 이 높이의 비가, 이동거리 비가 1대 2니까 속력 제곱의 비도 1대 2가 되겠죠? 따라서 A가 여기 도착했을 때 V라면 B는 루트 2V가 됩니다. 그럼 이때 운동량은 A 같은 경우는 질량이 2m이니까 2m을 곱해주시면 되고 B 같은 경우는 질량이 m이니까 m을 곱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운동량의 비가 몇 대 몇이 나오는 거예요? 2대 루트 2가 나오죠. 그러면 람다의 비는 그거의 역수니까 루트 2대 2가 나오고 얘가 정답인데 지금 루트 2대 2는 없잖아요. 그럼 양변에 루트 2를 곱해보시면 이렇게 되니까 2로 나누셔서 1대 루트 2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럼 답은 2번이겠네요. 자, 다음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64번은 그래프를 좀 해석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현재 이 점과 이 점은 파장이 람다로 동일하잖아요. 그럼 그 얘기는 이 각각 두 점에서 운동량 또한 동일하다는 의미겠죠. 왜냐면 이 람다라는 식은 운동량분의 플랑크 상수로 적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럼 아무튼 운동량이 동일한 상태고 운동에너지의 비가 나와 있는데, 그럼 이거에 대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운동에너지를 운동량꼴로 표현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근데 이 점과 이 점은 현재 운동량이 동일하기 때문에, 근데 운동에너지는 몇 대 몇이에요? 4대 1이죠. 얘가 4대 1입니다. 그럼 질량의 비는 역수니까 1대 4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A의 질량은 M이 되고 B의 질량은 4M이 되는 거죠. 문제에서는 운동에너지가 같을 때 운동량의 크기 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서 운동에너지가 같기 위해서는 B의 속력을 V라고 놨을 때 A의 속력은 2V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계산해보시면은 운동에너지가 똑같습니다. 그럼 이때 운동량의 비는 2대 4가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2번 1대 2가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유사하죠. 방금 전에 풀었던 거랑 상당히 유사한데, 현재 파장값이 동일하니까, 파장이 동일하니까 이 점과 이 점에서 운동량은 동일한 겁니다. 운동량 동일한 거죠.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운동 에너지의 비가 A는 5, 2, 그리고 B는 2니까 얘가 5대 1이 되죠. 5대 1. 그러면 질량비는 1대 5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이 2번이 되는 겁니다. 자, 바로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기역. A, B의 운동량의 크기가 같을 때 물질파 파장은 A가 B보다 짧다. 이거는 보자마자 틀렸다는 걸 체크할 수 있는데, 뭐 전에 풀었던 문제랑 마찬가지로 운동량의 크기가 같다는 거는 물질파 파장은 그거의 역수랑 비례하기 때문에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짧다는 잘못된 거죠. 그 다음 니은, AC의 물질파 파장이 같을 때 속력은 A가 C보다 작냐고 물어보고 있는데, 파장이 같다는 거는 보조선을 좀 그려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파장이 같다는 거예요. 근데 이때 속력은 누가 제일 작죠? A가 가장 작고 그 다음은 B, 그 다음은 C, 점점점 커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력은 A가 C보다 작다는 참이 되겠네요. 그 다음 디귿, 질량은 B가 C보다 작은지를 물어보고 있는데, 현재 이것도 마찬가지로 파장이 동일하다는 거는 운동량이 동일하다는 거잖아요. 그럼 지금 현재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에서 운동량이 모두 동일한데 속력은 A에서가 가장 작고 C에서가 가장 크죠. 그럼 속력이 작고 큰데 운동량이 동일하기 위해서는 질량은 A가 더 크고 그 다음 B, 그 다음 C가 갈수록 작아진다는 거예요.
따라서 질량은 B가 C보다 작다는 잘못된 거겠죠? A가 가장 크고 그 다음 B가 크고 그 다음 C가 큰 겁니다. 아무튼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67번 문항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광전 효과랑 연결되는 문항이죠. 근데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진동수랑 파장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의미하는 진동수는 저기서 비춰주는 빛의 진동수를 의미하는 거고, 여기서 이 파장은 단색광의 파장이 아니라 이 단색광 때문에 광전 효과로 인해서 방출된 이 광전자의 물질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거의 파장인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좀 구분하셔야 되고, 제가 저번 시간에 그 광전 효과 문제 풀 때는 그래프로 푸는 거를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식으로 푸는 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단색광이 갖고 있는 에너지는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게 일함수를 넘어서는데 특정 에너지를 사용했으니까 여기서 도출되는 값이 바로 광전자의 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아래 같은 경우는 2배 세졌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도 에너지가 들어갈 테고요. 그럼 이제 에너지의 비를 좀 구해 봐야 되는데 현재 파장값이 2대 1이니까 운동량은 1대 2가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전자의 질량은 동일하니까 그러면 여기서랑 여기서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구할 수가 있죠? 2m분의 p제곱꼴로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럼 어차피 질량이 동일하니까 운동 에너지는 p제곱에 비례하겠죠? 따라서 운동량이 1대 2면 운동 에너지의 비는 1대 4가 되는 겁니다. 내가 이거를 1하고 둔다면 여기는 4, 1하고 설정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한 개 진동수가 궁금한 거니까 어떻게 해주면 돼요? 이 뒤에 있는 에너지를 없애주면 돼요. 그러면 위에 식에다가 양변에 4를 곱해볼까요? 4, 4, 4. 그럼 같아지죠? 같아집니다. 그럼 넘기면은 3W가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W라는 건 일함수는 플랑크 상수랑 문턱 진동수의 곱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다 지워주고 넘겨주시면 문턱 진동수는 3분의 2 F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답은 4번이 되는 겁니다. 다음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68번 표에는 ABC의 운동량과 운동에너지가 나와 있는데 우리는 운동에너지랑 운동량의 관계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 관련된 식을 한번 써보시면 됩니다. 자, 운동에너지는 2m분의 P제곱이죠. 그럼 여기서는 그냥 여기다 그대로 대입하고 그대로 대입하면은 어차피 계수가 1이기 때문에 이걸 기준 삼아서 나머지 것들을 한번 찾아봅시다. 그럼 이때 질량을 m이라고 둔다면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되죠? 여기에 4, 2, 0가 들어가고 그리고 MB, 위에는 얘 제곱하시면은 4P 0 제곱이 되는데, 그럼 얘랑 얘랑 지워주시면 어차피 위에 식하고 똑같지 않나요? A나 B나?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질량이 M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거는 이것도 그대로 대입해 주시면 E0는 2mc에 그리고 저거 제곱하면은 4P0 제곱이 되는데, 이때는 계수가 얘가 남잖아요. 그럼 위에 거랑 같게 맞춰주기 위해서 mc에 뭘 대입하면 돼요? 4m을 대입하면 되겠죠. 여기 질량은 4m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상태로 뭐 속력의 비도 바로 찾아낼 수가 있는데, 속력 같은 경우는 현재 P는 MV라고 맞춰준다면 아래서는 2P니까 2V가 올 테고, 여기서는 2P고 4M이니까 2분의 1V가 오겠죠. 그럼 이렇게 하면은 물리량들을 다 찾아낸 겁니다. 자, 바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물질파 파장은 A가 C의 2배이다. 현재 운동량이 A가 2배가 작기 때문에 파장은 A가 2배가 크겠죠. 역수니까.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질량은 AB가 같다. 맞고요. 그 다음에 속력은 B가 C의 2배이다. B가 C의 4배니까 틀렸네요. 답은 3번이 되는 겁니다. 다음 문항 이어서 풀어보겠습니다. 569번은 물질의 이중성에 대한 설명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읽어보시면 얇은 금속박에 전자선을 비추면 X선을 비추었을 때와 같이 회절무늬가 나타난다. 근데 여기서 이 회절무늬라는 거는 파동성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인데, 그게 X선뿐만 아니라 전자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 그럼 이 얘기는 전자가 파동이다, 파동으로 볼 수 있다라는 파동성으로 설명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전자의 운동량의 크기가 클수록 그거랑 반비례하는 물질파의 파장은 짧아지니까 물질파를 이용하는 전자현미경은 가시광선을 이용하는 현미경보다 작은 구조를 구분하여서 관찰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러면 파동성, 짧다, 전자. 답은 2번이 되는 겁니다. 다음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선 간섭 무늬를 보고 물질의 이중성에 대해서 학생 ABC가 대화를 하고 있다. A. 전자의 파동성으로 설명할 수 있는가? 그렇죠. 그 다음에 전자의 운동량의 크기가 클수록 파장은 짧아지겠죠? 그럼 얘는 틀린 거고. 그리고 C. 전자현미경은 광학현미경보다 더 작은 구조를 구분하여 관찰할 수 있어. 맞습니다. 그럼 답은 3번이 되겠네요. 다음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투과 전자현미경에 대한 건데 바로 문제로 봐볼까요? 기역, 투과 전자현미경은 전자의 파동성을 활용한다. 그렇죠. 그 다음에 니은, 동그라미 니은을 할 때, 그럼 동그라미 니은은 뭐냐면 시료의 매우 작은 구조까지 관찰하는 그 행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이 투과 전자현미경을 이용하는 전자의 물질파 파장은 가시광선보다 길다. 아닙니다. 이게 오히려 그 전자의 속력을 높여서 파장을 짧게 해서 분해능의 성능을 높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전자의 물질파 파장은 가시광선의 파장보다 짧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작은 구조까지 관찰이 가능한 거고요. 그 다음 디귿, 전자의 속력은 클수록 전자의 물질파 파장이 길다. 방금 전에 설명했듯이 긴 게 아니라 짧아지는 겁니다. 답은 1번이겠네요. 자, 다음 문항 풀어보도록 합시다. 물질의 파동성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 지금 기역과 니은은 입자에 관한 얘기고 파동으로 설명할 수 있는 거는 디귿밖에 없겠네요. 답은 3번입니다. 자, 다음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파동성과 입자성 구분하는 건데, 우선 CCD 같은 경우는 광전 효과를 이용하는 거니까 빛의 입자성을 이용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 A가 오는 거고, 그 다음에 얇은 막에 의한 간섭, 얇은 막에 의한 간섭은 빛의 파동성, 파동에 의한 보강 간섭과 상쇄 간섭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B는 파동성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여기에. 그 다음에 전자를 가속시켜서 볼 수 있는 전자현미경은 물질의 파동성을 의미하기 때문에 여기에 C가 들어오겠죠. 답은 3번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74번은 바로 문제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은 CCD는 빛의 입자성을 이용한 장치이다. 맞겠죠? 그 다음에 니은, 람다는 빨간색 빛의 파장보다 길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람다는 뭐냐면, 자, 광학현미경으로 관찰할 수 없는 바이러스를 파장이 람다인 전자의 물질파를 이용해 전자현미경으로 관찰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전자의 물질파가 가시광선보다 짧기 때문에 분해능이 더 좋은 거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얘는 잘못된 거예요. 람다가 가시광선보다 더 짧습니다. 그 다음 디귿, 나에서 전자의 속력이 클수록 람다는 짧아진다. 맞네요. 그럼 답은 기역 디귿 3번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75번은 물질의 이중성 관련된 실험이죠. 그래서 이중슬릿 실험인데 조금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어떤 금속판에다가 초록색 빛을 비추었더니 여기서 광전자가 튀어나왔대요. 그리고 그 광전자를 가속시켜서 이중슬릿에 입사시켰는데 이 형광판에 간섭무늬가 나타났다는 거죠. 그럼 전자는 분명 물질인데 간섭무늬는 파동의 성질이잖아요. 그래서 물질 또한 파동의 성질을 갖고 있구나. 그게 바로 물질의 이중성과 관련된 실험이라는 거죠. 대신에 금속판에 빨간색 빛을 비추었을 때는 광전자가 방출되지 않았대요. 그럼 이 얘기는 빨간 색깔 빛은 이 금속판의 문턱을 넘어서는데 에너지가 부족했던 겁니다. 기역, 광전자의 속력이 커지면 광전자의 물질파 파장은 줄어든다. 이거 계속 나오고 있죠? 맞습니다. 그 다음 니은, 초록색 빛의 세기를 감소시켜도 간섭무늬의 밝은 부분은 밝기가 변하지 않는다. 아니죠.
그만큼 세기를 낮춘다는 거는 튀어나오는 광전자의 수가 줄어드는 거니까 뭐 밝은 부분의 밝기는 좀 줄어들긴 하겠죠. 그 다음 디귿, 금속판의 문턱 진동수는 빨간색 빛의 진동수보다 크다. 맞습니다. 답은 기역 디귿 3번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항 풀어보겠습니다. 자, 전자현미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기역, 전자의 파동성을 이용하여 시료를 관찰한다. 맞고요. 그 다음에 분해능은 전자현미경이 광학현미경보다 뛰어나다. 맞습니다. 자기 렌즈는 전자의 진행 경로를 휘게하여 전자들을 모으는 역할을 한다. 맞습니다. 답은 5번이겠네요. 다음 문항 봅시다. 주사 전자현미경의 구조를 나타낸 것인데, 주사 전자현미경 같은 경우는 시료의 입체적인 구조를 관찰할 때 사용을 하는 현미경이죠. 기역, 자기장을 이용하여 전자선을 제어하고 초점을 맞춘다. 맞습니다. 니은, 전자의 속력이 클수록 파장은 짧아진다. 맞고요. 디귿, 전자의 속력이 클수록 더 작은 구조를 구분하여 관찰할 수 있다. 그렇죠. 파장이 짧아지니까 분해능이 좋아지는 겁니다. 답은 5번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578번은 좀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읽어보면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은 빛과 물질의 이중성에 대해 학생 ABC가 대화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학생 A, 파장이 람다 1인 빛에 비해 광자의 에너지가 2배인 빛의 파장은 2분의 1 람다 1이다. 자, 이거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에너지, 빛의 에너지를 쓸 때는 플랑크 상수와 진동수의 곱으로도 쓸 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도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에너지, 광자의 에너지가 2배가 된다는 거는 분모값인 람다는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거기 때문에 학생 A는 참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B를 좀 보시면요. 물질파 파장이 람다2인 전자에 비해 운동에너지가 2배인 물질파의 파장은 2분의 1 람다2이다. 이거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잘못 푸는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럼 에너지가 지금 이 에너지가 2배가 되니까 그럼 파장은 절반으로 줄어드니까 학생 A랑 똑같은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닙니다. 지금 얘가 얘기하는 거는 그 빛 자체의 파장과 에너지를 의미하는 거고, 이 학생 B가 얘기하는 거는 그 전자의 물질파 파장과 운동 에너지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공식을 이 위에 걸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얘를 사용해야 돼요. 2m분의 p제곱. 자, 그럼 과연 맞을까? 운동 에너지가 2배가 된다는 거는 어차피 질량은 동일할 테니까 이 운동량이 루트 2배가 증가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파장은 이거의 역수죠. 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역수기 때문에 얘가 루트 2배가 증가하면 얘는 루트 2배가 감소할 겁니다. 따라서 여기 2가 오는 게 아니라 루트 2가 와야겠죠. 루트 2분의 1 람다 2가 돼야 돼서 학생 B는 틀린 겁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학생 A랑 학생 B가 같은 걸 얘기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학생 C, 전자현미경은 광학현미경보다 더 작은 구조를 분해하여 관찰할 수 있어. 맞죠? 답은 AC 3번이 되는 겁니다. 다음 풀어봅시다.
자, 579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림 가는 단색광이 이중 슬릿을 지나 금속판에 도달하여 광전자를 방출시키는 실험을, 나는 가의 금속판에서 위치에 따라 방출되는 광전자의 개수를 나타낸 것이다. 점 OP는 금속판 위의 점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우선 이중 슬릿 실험으로 단색광을 통과를 시켰던 이중 슬릿에 그때 이 금속판에서 방출되는 광전자 개수가 일정한 게 아니라 어느 부분에서는 광전자가 많이 튀어나오고 있고 어느 부분은 거의 튀어나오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이 얘기는 이 이중 슬릿을 통과한 단색광이 어느 부분에서는 보강간섭, 어느 부분에서는 상쇄간섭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 광전 효과가 일어나는 양상이 지점마다 다 달랐던 것이겠죠. 그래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기역, 단색광의 세기를 증가시키면 O에서 방출되는 광전자의 개수는 증가합니다. 그렇겠죠. 그 다음에 니은, 금속판의 문턱 진동수는 단색광의 진동수보다 작다. 그렇기 때문에 광전 효과가 일어난 거고요. 그 다음 디귿, P에서 단색광의 상쇄간섭이 일어난다. 그렇죠. 상쇄간섭이 일어났기 때문에 광전자가 튀어나오지 않았던 겁니다. 답은 5번이겠네요. 자, 다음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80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가, 나는 주사 전자현미경으로 동일한 시료를 촬영한 사진을 나타낸 것인데, 촬영에 사용된 전자의 운동에너지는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운동에너지 같은 경우는 나에서가 더 크고, 그럼 그로 인해서 운동량도 나에서가 더 크겠죠. 이렇게. 그러면 파장은 나에서가 더 짧은 겁니다. 그럼 파장이 짧다는 거는 분해능이 좋다는 거니까 나에서가 더 선명하게 나오는 거죠. 기역, 가, 나는 시료에 전자기파를 쏘여 촬영한 사진이다. 틀렸습니다. 얼핏 보면은 뭐가 틀린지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전자를 쏜 거지 전자기파를 쏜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니은, 전자의 물질파 파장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 반대죠. 그 다음 디귿, 광학현미경보다 전자현미경이 크기가 더 작은 시료를 관찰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답은 3번이네요. 다음 봅시다. 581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가, 나는 각각 광학현미경과 전자현미경으로 동일한 시료를 같은 배율로 관찰한 것이다. 나는 가보다 작은 구조가 선명하게 관찰이 됐대요. 그러면 얘가 광학현미경이 될 테고, 그리고 나가 바로 전자현미경이 되겠죠. 근데 조금 더 읽어보시면 나에서는 시료의 입체 구조가 확인됐대요. 그럼 얘는 주사 전자현미경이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가를 얻기 위해 사용된 빛의 파장은 람다 1이고, 나를 얻기 위해 사용된 물질파 파장은 람다 2, 그리고 그때 전자의 속력은 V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람다 1과 람다 2 중에는 람다 2가 더 짧겠죠. 분해능이 더 좋아야 되니까. 그럼 기역은 맞는 겁니다. 그 다음 니은, 나는 투과 전자현미경이 아니라 주사 전자현미경이니까 틀린 거고요. 그 다음 디귿, 전자의 속력이 2분의 V가 된다면, 그러니까 속력이 2배가 줄어든다는 거잖아요. 그럼 운동량도 2배가 줄어든다는 거고, 운동량이 2배가 줄어들게 되면 그거의 역수랑 비례한 파장은 2배가 커지겠죠. 4배가 아니라. 그래서 틀린 겁니다. 정답은 1번이겠네요. 자, 다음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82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현미경 A, B로 관찰할 수 있는 물체의 크기를 나타낸 것으로 A와 B는 각각 광학현미경과 전자현미경 중 하나이다. 그러면 A랑 B가 뭔지를 좀 매칭을 시켜줘야 되는 문제가 되겠죠? 근데 이 그림을 보시면 A로 관찰할 수 있는 물체의 크기 범위가 더 작은 것까지 관찰할 수가 있잖아요. 따라서 여기가 전자현미경이 될 테고 얘가 광학현미경이 될 겁니다. 심지어 얘를 보면은 더 확정을 지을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시료 P를 관찰할 때 A로 촬영한 게 B로 촬영한 것보다 훨씬 더 선명하죠? 그럼 얘가 분해능이 더 좋은 거니까 A가 전자현미경이 될 테고 B는 광학현미경이 되겠죠. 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B는 전자현미경이다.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X는 물질의 파동성을 이용하여 촬영한 사진이다. 그렇죠. 전자의 파동성. 그 다음 디귿, 전자현미경으로 박테리아를 촬영하려면 P를 촬영할 때보다 저속의 전자를 이용해야 된다. 박테리아 같은 경우는 P보다 훨씬 더 작기 때문에 그럼 분해능을 높여야 돼요. 그렇게 되려면 람다를 줄여야 되니까, 파장을 줄여야 되니까 운동량을 늘려야 되고, 운동량을 늘리려면 저속이 아니라 고속의 전자를 이용해야겠죠. 답은 2번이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전자현미경과 광학현미경에 대해 학생 ABC가 대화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학생 A, 전자총에서 방출된 전자의 속력이 클수록 파장은 길어. 아닙니다. 짧아지죠. 그 다음 학생 B, 전자현미경에서는 자기 렌즈로 전자의 진행 경로를 바꿀 수 있어. 그렇죠. 그 다음 학생 C, 광학현미경은 전자현미경보다 분해능이 좋아. 이것도 틀렸습니다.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박물관 교재에 있는 모든 문항을 다 풀어봤는데요. 여기까지 뭐 들어주신 분들이 계실지는 모르겠으나 혹시라도 계시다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저도 사실 올해 이제 강의를 처음 찍는 거다 보니까 생각보다 삐걱대는 부분도 많았고 그리고 좀 delay 되는 부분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강의뿐만 아니라 EBS나 아니면 사설 인강 사이트에도 이제 양질의 강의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제 선택을 해서 저랑 같이 함께 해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많이 감사함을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이제 물리학이라는 과목 자체가 점점점 선택자들도 줄어들고 있죠. 이제 사탐, 런 다 떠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2028학년도부터는 물리학이 수능에서 폐지가 되기도 하고요. 뭐 그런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택을 해주셨다는 거에서 참 그런 부분도 대견하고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올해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 컨텐츠를 준비하지는 못했는데, 내년에는 이 샘물하고 박물관 강의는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수정하고, 웬만하면 지금 제가 촬영해둔 걸 그대로 쓰고, 대신에 그만큼 또 다른 퀄리티 높은 자료들을 좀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무튼 여기까지 들어주신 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뭐 후속 강좌나 모의고사 강좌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